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제주 9시 뉴스입니다. 오늘은 세월호 참사 이후 9번째 맞는 봄입니다. 세월호의 목적지였던 제주에서도 희생자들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물결이 이어졌습니다. 문준영 기자입니다.
합창단 어린이들이 304명의 세월호 희생자들을 기리며 노래합니다. 9년 전 오늘의 아픔을 함께하기 위해서입니다. 세월호 제주기억관 분향소에는 이른 아침부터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추모객들은 묵념하고 편지를 쓰며 별이 된 아이들을 추모합니다.
잊을래 잊을 수 없는 자리라서 오게 되었습니다. 이 어린 학생들과 함께 희생된 모든 분들이 우리 마음속에서 잊혀지지 않기를 바람이죠.
분향소 옆에선 초등학생들이 고사리 손으로 만든 종이 액자를 시민들에게 나눠줍니다.
액자 만드는 건데 이거 4개 중에 한 개 선택하셔서 마카랑 색연필로 색칠한 다음에 이거 붙이면 돼요.
아, 그래요?
네.
추모객들은 하얀 리본을 노란색으로 물들이며 그날의 아픔을 되새깁니다. 이번 9주기 행사는 도내 청소년들이 직접 기획하고 준비하며 희생자들의 아픔을 위로했습니다.
이거 보시는 분들이 세월호 참사를 잊지 않고 또 저희랑 같이 행동해서 더 이상 세월호 참사와 같은 사회적 참사가 일어나지 않는 나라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술과 영화인 등으로 구성된 평화도보 순례단은 올해에도 4.3 평화공원에서 제주기억관으로 행진하며 세월호 희생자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민주당과 정의당 제주도당은 성명을 내 희생자들을 추모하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문준영입니다.